여름, 여름, 여름의 흔적. 근데 알지?
오늘 합숙 4일차고요. 대회는 3일 남았습니다. 컨디션 어떤가요?
졸립니다.
아니, 진짜 피곤한 게 진짜 큰 것 같아. 이게 중간에도 쉴 수 있는 시간이 있는데 쉬는 것 같지가 않아. 누가 여기다 품새팀 화이팅 적어놨네요.
여름, 여름, 여름의 흔적. 지금 지쳤나요?
전혀. 진짜 도복이 아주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몸 운동 하러 갑니다. 몸이 이제 좀 아파. 안 아파, 몸?
저는 원래 평소에 훨씬 많이 해가지고.
아, 진짜?
네.
그럼 오늘은 별로 안 한 거겠네?
원래 저희만 있었으면 3시간, 3시간, 3시간 이렇게 했어요. 더 안 졸려?
괜찮았습니다. 이건영 씨, 오늘 패션 좋은데요? 아, 도복바지, 새로 나왔어. 새로 나왔어. 뉴발.
뉴발란스에서 도복바지로 나왔어요.
I know it's on tonight, and you're gonna love it. We've been waiting, waiting to move, and I'm going slow. Let's hit the road and make it up as we go. Let's go. Oh, baby, don't change your mind. Let's get in trouble. I want nothing, nothing but you. And I'm holding.
나 건영이 세컨. 야, 건영아, 여기서 이렇게 손목 꺾이지 않게 하고, 그리고 태백에서 앞으로 나갈 때 조금 더 손 크게 해야 될 거 아니야.
Just go with the feeling.
Take my hand, we'll ruin our plans, we'll leave it all behind. We gotta leave tonight. Get away, feeling kinda reckless when you're here with me. Baby, say the word and we can disappear. We run all the lights to our getaway. Oh, you're my getaway. Let's get away. Seeing all the damage that we need to leave. And if we make it out, it won't be made believe. All the lights to our getaway. Oh, you're my getaway. Lights will expose the night. We're getting closer. Long waves crashing, crashing on me. As long as we're gone, it's where we belong. Maybe we're just passing through. Meet me at the hotel.
역시 우리 주장은 진짜 잘하네.
At the hotel room, we've been busy sleeping. We could live our dream daylight.
던져, 던져.
It's right, just go with the feeling. Take my hand, we'll ruin our plans.
엎드려.
Huh?
오늘의 훈련 종료입니다. 과연 내일은 두탕? 내일 두탕. 내일 두탕. 내일 두타임.
파이팅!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지금 민혁이 막 눈으로 욕하는.
힘이 없다.
화이팅! 양말 한 짝에 4,000원. 속옷 4,000원. 잠옷 10,000원. 상의 16,000원. 도복 바지 16,000원. <laughs> 그럼 한 번 빨래도 32,000원. 도복을 새로 사지 그냥. <laughs>
네, 연락해줄게.
아, 네, 그럼 바로 올라갑니까? 네. 고생하셨습니다. 너 간식 관장님 거. 역시 이주장님 도라에몽. 계속 나와.
몸체를
몸체를 하나밖에 못 봤어.
누가 하나만 드렸어? 그러니까 뭐 하는 거야? 너가 얘기했어야지. 일단 난 아니야.
오전 오후 10시부터 12시, 4시부터 6시.
화이팅.
한탕만 이길 바랬는데.
주장님.
한번
주장님 아니, 건영이가 건의해.
건의를 해보겠습니다.
세연아, 너는 시합 전에 루틴 있어?
스쿼트를 딱 두 번 하고 주먹을 딱 두 번 지르고 옆에를 보고 앞차기를 두 번 차고 <laughs> 이제 그때부터 자유예요.
<laughs> 나는 아시안게임 때부터 생긴 그게 있어. 손톱을 꼭 잘라야 돼. 뭔가 조금이라도 가벼워져야 돼. 이렇게나 착한 선배가 어딨니?
그렇지. 막내 아프다고 또.
교대. <laughs> 이게 다 전략이 있던 거다.
근데 알지? 체중 실으려고 이렇게 하는데 <laughs> 얘가 더 힘든 거.
Baby, I'm calling for you, and I'm stuck in a loop.
주장님, 제가 알기로는 지금이 마지막 훈련이라고 생각하는데.
아무래도 그랬으면 하는 바람이 큰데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코치님, 이번 훈련이 마지막입니까?
그럴 것 같은데?
근데 제가 봤을 때는 고등부 애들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잘 되던 기술이 안 되는. 역시 심리학 석사는 다르군. 절대 난 지금 쉬는 게 아니야.
안 다쳤지 머릿속에?
아닙니다. CBS 타이밍 놓쳐가지고. <laughs> 어땠어? 천만.
신한양 먹네.
그지 그지.
별로야?
전 괜찮아요. 전 괜찮아요. 신한양 먹네. 거짓말.